봐봐. 직육면체 모양의 그릇에다가 물을 원래는 가득 채웠는데 얘를 기울여가지고 흘려보내고 나서 자, 꼭지점 여기, 여기, 여기를 지나가게끔 남긴 거야. 자, 그랬을 때 남아있는 물의 부피는? 하고 물어봤어. 그러면 자, 이렇게 생긴 거는 여기를 밑변으로 하고 여기를 높이로 해주는 삼각뿔이구나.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지. 여기를 밑변. 그래서 여기가 이 밑변의 수직으로 지나가는 이제 직선일 거야. 선분. 자, 그러면 여기도 여기가 직각일 테니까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십, 여기가 십, 여기는 오 곱하기 오 이렇게 되고 곱하기 높이가 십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뿔이잖아. 얘가 삼각형, 여기 높이가 있는 뿔. 그래서 삼분의 일을 곱해줘야 부피가 나오겠지. 그래서 얘를 다 곱해주면 백 세제곱센티미터라고 나오는 거야. 그치? 그러면 흘려보낸 물의 부피라고 했어. 자, 여기 없는 거만큼을 흘려서 보낸 걸 거야. 그치? 그럼 이거 전체가 십이 곱하기 십 곱하기 오. 그럼 이거 전체 원래 있었던 물의 부피가 나오겠지? 십이 곱하기 십 곱하기 오. 근데 거기에서 자, 여기 지금 남아있는 물의 부피인 백을 빼주고 나면 얼마큼 흘려보냈는지가 나오겠다. 그치? 그래서 얘는 육백 빼기 백 해주니까 답은 오백 세제곱센티미터가 될 거야. 할 수 있겠니?
네.